안녕하세요. 십일월 구일 주식공보입니다. 수익 나는 관심 종목 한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트럼프가 대통령 되고 나서 음, 트럼프 관련 수혜주들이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중에서 다산네트워크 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종목은 대장주는 아닌데요. 어, 금요일날 현대에버다임이 시간외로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일진전기가 사실 대장주죠. 일진전기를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는 천원짜리를 말씀을 안 드리기 때문에 어, 일신전기는 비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일신전, 아, 일신석재는 여기서 그냥 사모으시면 됩니다. 그죠? 어, 시간외로 보합인데 마이너스인데요. 마이너스 눌러주면 여기 밑에서 받아서 장대 양봉 기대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대장주 좋아하시면 뭐 일신석재를 하면 되고, 이거는 삼 등주지만 차트가 어, 지금 <clears throat> 재건주 어, 뭐 에스와이 스틸텍도 있고요. S, 에스와이 스틸텍도 강, 강해요. 그래서 전고점 제끼면 뭐 갈 수도 있는데, 어, 뭐 저는 삼 등주지만 다산 네트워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지금 어, 여기서 바닥에서 지금 잘 만들고 있어요. 어, 그래서 박스권을 지금 완전 지금 박스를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 육 개월, 육 개월 이상입니다. 육, 육 개월 이상 공을 들이고 있다. 지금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에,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주도 테마가 된다면, 어, 여기 이 박스권을 돌파한다면, 어, 나, 다산 네트워크는 가벼워요. 가벼워서 어, 거래 대금이 한 이 정도만 터져도 날아갑니다. 이 정도. 이 정도가 지금 백육십만 주인데요. 뭐 이백만 주 이상 터져버리면, 여기 위에서 터져버리면 장, 어, 터지면서 날아가 버릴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좀 길게 봤을 때 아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만약 우크라이나 뭐 바로 휴전해라. 트럼프가 지금 최대한 빨리 하락하는데요. 만약 그게 진행, 실질적으로 진행이 돼서 빨리 휴전이 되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실질적으로 급등해버릴 수가 있어요. 대장주가 아닌데도 대장주가 지금 급등을 많이 했기, 있기 때문에 대장주가 오십이 주 신고가 나오고 뭐 단기 과열 걸리면 주도주가 바뀌어요. 대장주가 바뀝니다. 그죠? 그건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대장이 바뀔 때 만약에 뭐 일신석재가 수도한다. 그죠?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일신석재 보시면 여기서 이만큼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쌍봉, 쌍봉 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해 있는 상태고, 어, 그리고 현, 현대에버다임, 현대에버다임도 지금 뭐 저점 대비는 좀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죠? 네, 쌍봉, 이것도 비슷합니다. 쌍봉인데 여기 저기 뭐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근데 다산 네트워크는 올랐는 게, 물론 삼등주지만 올랐는 게 없어요. 와리가리 하고 있거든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종목 잘 모아서 한번 전고점 여기 돌파하면은 한번 끌고 가보는 전략. 여기서 일단 반틈을 챙겨야 되겠죠. 반 챙기고 나머지는 한번 대응해보는 전략으로, 끌고 가보는 전략으로 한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등주지만 어, 이쪽 라인에서 지금 잘 사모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동종목은 어, 뭐 손절, 손절은 여기 잡으시면 되겠죠. 그죠? 한 이 정도. 어, 삼만, 아, 삼천사백 원은 깨질 수도 있으니까, 그죠? 재수 없으면은. 어, 삼천삼백 원이나 삼천이백 원 보도록 하십시오. 그래 길게 보실 분은 그냥 삼천이백 원 잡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삼천삼백 원이나 삼천이백 원 보시고 밑으로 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만약에 떴다가 저 대장주 현대에버다임이 떴다가 빠져버리면 윗꼬리 달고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싸게 지금 시간외로는 영 점 오입니다. 플러스 영 점 오인데요. 나중에 이 안으로 들어오면 사모을 생각하고 여위에서는 어느 일부분 사고요. 이 부분에서. 어, 그래서 전략적으로, 어, 뭐 여기서 요 안에서 사모으는 전략으로 해서 한번, 어, 전고점 여기 요 밑으로 내려오면은 일단 요 위에서 챙겨야 됩니다. 이 밑으로 내려오면 이 밑에 사백 원 이하로 삼천사백 원 이하로 오면은 요 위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사고 팔고를 좀 해야 되고요. 만약에 여기 저점 있죠. 음, 다 지울게요. 여기 저점을 안 깨고 만약에 진행이 된다. 요 저점, 요 저점이 지금 사백 얼마인데요. 어, 사백 원 봅시다. 삼천사백 원 정도 봅시다. 만약에 동종목이 삼천사백 원 이하 안 깨고 지지하고 여 안에서 이렇게 횡보를 타다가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 라고 하면 끌고 가면 됩니다. 이 위에서 반틈 매도 때리고요. 나머지는 한번 길게 한번 가져가 보는 전략을 <coughs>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뭐 귀찮다, 그냥 뭐 수익만 주면 좋다 하면 수익만 챙기시고, 그죠? 기본 파동 오에서 칠 퍼센트 강하면 브이아이 이상, 그죠? 그래서 이 전고, 브이아이 이상이나 아니면 전고점 라인에서 수익 챙기시고, 어, 다른 종목으로 또 타시면 되고, 제가 지금 최대한 이제 앞으로는 종목을 매일 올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한 종목 한 네 개 정도 올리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뭐 입맛대로, 그죠? 마음에 드는 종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리는, 제가 단기스윙 올리는 종목들은요, 기본, 기본 삼 일에서 오 일 정도에서 파동이 나와야 돼요. 길면 십 일 갈 수도 있는데 십 일 가면은 뭐 재미없습니다. 그래서 약수익에 그냥 나오시면 돼요. 종목을 계속 갈아타시면 됩니다. 종목은 많습니다. 그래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에서 기본 파동 오에서 칠 퍼센트 강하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을 때 수익 챙기시고 계속 갈아타시면 됩니다. 단기 스윙은 제가 계속 매일 나옵니다. 사실은 매일 제가 그동안은 안 올렸기 때문에 그렇고 매일 나오기 때문에 매일 종목을 로테이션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말 잘 마무리 하시고 제가 오늘 여러 종목 올려드렸는데 입맛에 맞는 종목 하셔서 수익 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어 제가 다시 이제 유튜브 활동 열심히 할 테니까요. 어, 개인 사정으로 못 했습니다. 그동안 집안에 일이 있었어. 그래서, 어, 유익하다 싶으면 많은 구독, 응원, 댓글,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은 뭐 크게 안 달으셔도 되고 구독하고 좋아요 좀 많이 눌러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